물론입니다. 아래는 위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의 한국어 번역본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LF 이십육 Titan Wraith, Titan Wraith 전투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전투기는 항공기술의 미래를 대표하는 최신형 기체로 지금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혁신적인 전투기입니다. 속도, 스텔스, 파워, 그리고 차세대 방어 능력에 관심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. Titan Wraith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. 전투기 설계의 진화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. 티타늄 복합 합금과 나노 스텔스 코팅으로 제작된 이 기체는 기존 레이더 감지 시스템으로는 거의 탐지되지 않습니다. 날렵한 외형은 공기역학적으로 극대화된 효율을 자랑하며 표면은 레이더 신호를 흡수하고 분산시켜 적의 탐지를 완벽히 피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후방에 탑재된 이중 벡터 추력 엔진입니다. 이 엔진은 애프터버너 없이도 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슈퍼크루즈, 슈퍼크루즈 기능을 갖추고 있어 열신호 감소와 연료 효율을 동시에 실현합니다. Titan Wraith는 최대 마하 이 점 팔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으며 마하 이 점 오의 속도를 장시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초정밀 비행 제어 시스템이 결합되어 현존하는 어떤 전투기보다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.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화되어 있고 헬멧과 통합된 시스템으로 작동됩니다. 조종사는 시선 추적과 음성 명령만으로 대부분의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. HUD는 조종사의 바이저에 직접 투사되며 실시간 위협 탐지, 임무 상태, 타겟 추적 정보가 제공됩니다. 여기에 AI 보조 조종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전투 중 실시간 전략 제어는 물론 피로 상태나 비상 상황에서도 자동으로 기체를 제어할 수 있어 임무 실패 확률을 최소화합니다. 무장 능력도 압도적입니다. Titan Wraith는 모듈형 무기 탑재 시스템을 통해 임무에 맞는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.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, 정밀 유도 폭탄, 이엠피탄, 운동에너지 기반 킬 시스템까지 장착 가능하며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도 기본 장비로 포함되어 있어 적의 미사일이나 드론을 실시간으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퀀텀 암호화 통신 시스템이 적용되어 작전 중 해킹이나 정보 유출의 위험이 완전히 차단됩니다. 이 전투기는 자율 드론 군단과도 연동되어 정찰, 전자전, 교란 등의 복합 임무를 실시간으로 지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항속거리 또한 엄청납니다.
내부 연료만으로 약 삼천오백 마일, 오천육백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으며 공중급유도 스텔스 probe 시스템을 통해 가능해 더욱 긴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. 한 가지 더 놀라운 기능은 스마트 자가진단 시스템입니다. 기체 곳곳에 장착된 센서들이 마이크로 균열, 열 손상, 구조 스트레스를 실시간으로 감지하며 착륙 전 미리 정비팀에 상세한 보고를 전송합니다. 이를 통해 정비 시간은 줄이고 작전 대기율은 높일 수 있죠. Titan Wraith의 등장으로 전 세계 공중 전력 균형은 바뀌고 있습니다. 이미 여러 국가의 공군에서 도입을 확정했으며 기존 사 세대 전투기를 대체할 핵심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경쟁국들도 이 기체에 대응하기 위해 차세대 개발 속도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처럼 이천이십육 년형 LF-26 Titan Wraith 전투기는 공군력의 미래를 이끄는 놀라운 기술력의 결정체입니다. 하늘 위의 괴물, 전략을 바꾸는 존재, 그리고 기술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항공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더 많은 미래형 전투기 영상과 방산 기술 리뷰를 원하신다면 꼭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여기까지 이천이십육 LF-26 Titan Wraith 전투기 채널이었습니다. 다음 임무에서 또 뵙겠습니다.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로 자막, 음성 스크립트 또는 영상 편집 가이드도 도와드릴 수 있어요. 원하시나요?